예, 안녕하십니까. 사망의 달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할 녀석은 바로 이 녀석입니다. 타카라토미 티스파크 프로젝트 조이드 어드밴스드 GI 그 11번째 커맨드 울프입니다. 리얼라이즈 모델 시리즈로 한번 소개해드렸었죠. 커맨드 울프. 이번에는 어드밴스 조이드 라인으로 이렇게 등장을 하였습니다. 보자마자 눈에 띄는 게 이 박스아트. 이 박스아트부터가 그 옛날 이제 토미 시절 그때 이제 신대전 커맨드 울프의 박스아트 그 장면을 그대로 하고 있네요. 딱 이제 커맨드 울프가 딱 밀림 안에서 바로 질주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으로 이제 이렇게 박스아트가 딱 뽑혀졌습니다. 뭐 일단은 눈에 보이는 게 저속 모드, 고속 모드. 이제 옛날 그 태엽 조이드 시절이었던, 커맨드 울프가 태엽 조이드였던 그 시절에도 이제 커맨드 울프의 머리가 아래쪽을 향하고 있으면은 걔가 이제 고개를 딱 그 뭐냐 아래로 숙이고 고개를 딱 숙이고 땅에다가 코 대고 킁킁킁 하면서 노즈 워크 하면서 앞으로 가는 뭐 그런 느낌으로 이제 천천히 걸어가는 느낌이었고, 이게 고개를 딱 들고 그대로 탁탁탁탁 이제 가는 이제 고속 주행 모드, 그런 식으로 이제 두 가지 모드가 체인지가 됐었거든요. 이번에도 뭐 그때 그 태엽에서도 가능했는데 모터가 뭐 안 되겠습니까? 예. 뭐 어떤 방법으로 이제 기어 변속을 재현을 하긴 했겠죠. 예, 그리고 두부 가동. 예전에 커맨드 울프는 좀 솔직히 말해서 머리가 되게 헐렁했었는데 이번에는 어떨지 모르겠어요. 한번 그 점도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고, 그 시절에 이제 이거 뭐랍니까, 조종 계기판으로 딱 그 파일럿 다리 눌러가지고 딱 이제 파일럿을 고정시켜주던 그 기믹도 그대로 들어가 있는 것 같고요. 등에 있는 포대도 가동이 되고, 아이씨, 디스플레이 스탠드가 부속인 줄 알았어요. 지금 이거 사진만 보고. 한데 밑에를 잘 읽어보니까 별매의 AZ 시리즈 AZ1번 블레이드 라이거 등에게서 긴빠이를 해서 써라. 그거 좀 넣어주지는 좀, 어쨌든 이렇게 대충 박스 살펴봤습니다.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옛날에는 한 크기가 한 요 정도쯤 되는 태엽이 들어가 있는 조이드였어요. 근데 이번에는 모터로 바뀌었습니다. 모터로 바뀌었고, 여기 모터가 그대로 드러나 있네요. 이제 규격은 그냥 일반 미니 사구에 쓰는 미니 사구용 모터인 것 같아요. 이제 좀 손재주 자신 있으신 분들 뭐 이거 기어박스 풀어가지고 모터 이거 드러내버리고 뭐 청룡 모터, 골드 모터 막 그런 거 끼워가지고 폭주하는 코맨드 울프를 만들 수 있으실 것 같은데, 거기까지는 그다지 저는 안 하고 싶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냥 전지 하나 가지고 동력 받아서 그냥 굴리고, 여기 이 부분 가지고 이제 기어 변속을 하려나? 조립해보면 알 것 같네요. 스티커는 뭐 구판, 다 좀 구형 틱한 것도 있고 뭐 신형 틱한 것도 있고 그런 게 한데, 대부분은 이제 신대전 쪽, 네, 신대전 쪽 스티커가 대부분이네요. 예. 스티커 잘 안 붙이긴 한데 스티커는 한번 봐봤습니다. Smoke Discharger 쪽은 좀 그래도 어른들 장난감 돼가지고 비싸졌다고 좀 신경을 써준 것 같은데, 여기 등에 포대 있잖아요, 이거. 이 정도면은 그래도 어른들 장난감 됐으면은 코토부키야는 이거 그 좌우로 따로 움직여줬잖아요. 저 코토부키야처럼 이거 양쪽 다 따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걸로 좀 사양을 바꿔주지는, 그걸 안 해줬네. 그리고 뭐 흰색 런너, 여기는 뭐 그 시절? 옛날 그 시절하고 그렇게 뭐 부품이 많이 바뀐 것 같진 않아요. 이게 아마 디스플레이 거기에다가 attach할 때 쓰라고 있는 그런 파츠인 것 같고, 그리고 또 사소하긴 합니다만은 여기 모터박스 아랫부분에 보면은 이 부분이 이제 코맨드울프의 코어를 이제 조형해 놓은 부분입니다. 그 혹시라도 도색 프로젝트 하실 분들 참고하시고 여기다가 그 조이드 코어, 코토부키야제 조이드 코어처럼 빨간색으로 딱 도색해 놓으면 이쁘겠죠. 자, 그렇다면 바로 조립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완성했습니다. 전체적인 조형 자체는 옛날 그 코맨드 울프에서 좀 더 디테일이 들어간 정도? 태압박스가 아니라 모터박스로 바뀌면서 뭔가 좀 더 늘씬해진 느낌? 그런 거 좀 느낌 좀 나고요. 그리고 또 이제 시대가 지났다고 나름 그래도 또 분할해준 스모크 디스차저라든지 그런 데에서 약간 좀 분할이 돼 있고 하다 보니까 특히 여기 발 부분, 옛날에는 이거 흰색 통짜 부품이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발톱도 색깔이 분할이 돼 있고, 그리고 뭐 역시나 코맨드울프니까 일단 반은 먹어주고 들어갑니다. 디자인 자체가 늑대형이라고는 하지만 솔직히 말해서 늑대보다는 좀 진돗개에 더 가까운 것 같긴 한데, 일본 애들이 이거 진돗개를 보고 생각하고 디자인했을 리는 없고, 조립 시간은 대각 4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1시간이 부품 찾는 시간이었어요. 아, 진짜 조립이 쉽지가 않았습니다. 이게 제가 방금 전에도 이제 포신? 포자 부분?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제가 불만을 얘기했었어요. 아까 이제 이게 뭐 코토부키야는 또 이거를 따로 움직이게 해줬는데 타카라토미 얘는 왜 그걸 안 하냐, 그것도 있고, 아, 이게 약간 이 포신? 포신의 포구멍? 포구? 이 부분에 이 약간 살짝 들어간 이 디테일을 만들어 주려고요. 이렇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부품이고, 여 끝에 이거 한 마디, 이 한 마디가 또 별개 부품입니다. 와, 그러다 보니까 이거 끝에 이 부품이 또 이게 별개로 분할을 해놨으면서 은근히 또 공차를 세게 줘가지고 공차를 얼마 안 줘가지고 이게 잘 안 들어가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건담 조립하면서 이제 빔 라이플 그런 거 붙이다가 한 번씩 떨궈 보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아, 딱 그 느낌으로 이거 딱 한번 바닥에 떨궈 보니까 이거 크기가 요만해가지고 와, 참 1시간 걸렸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다 해서 4시간. 순수하게 조립에 걸린 시간은 한 2시간 반 정도? 그럴 겁니다, 아마.
이런 부품 정도면은 타카라토미 기술력이면 이거 통짜로 못 뽑나? 뭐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얘들. 타카라토미즈에서 달라진 거 기믹을 살펴보자면은 여기 목 밑에 이거 뭐랍니까, 목 아래 목도리, 목 아래 부분, 이게 옛날도 그렇고 코토부키야도 이게 딱 하나의 세 개, 이거 핀 세 개가 딱 하나로 뭉쳐가지고 한 부품으로 나왔었잖아요. 리얼라이즈 모델도 그랬고. 근데 이거는 이런 식으로 세 개가 다 따로 움직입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이제 평소 서 있을 때는 이런 식으로 갈기를 딱 내려놨다가 이게 목이 이런 식으로 밑으로까지 이렇게 움직이거든요. 그때 이제 이거 목털을 좀 더 정돈해가지고 뭔가 좀 더 자연스럽게 목털을 정돈을 해놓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목털을 좀 더 자연스럽게 정돈을 해가지고 포징을 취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코맨드 울프 타카라 옛날에 토미즈 때도 그랬지만은 이게 목을 위로 올려서 일반적인 주행 모드, 그리고 이렇게 끝까지 내려가지고 이제 걔가 노즈 워킹 하면서 가는 듯한 그런 저속 모드, 이제 추적 모드 같은, 저는 추적 모드라고 부릅니다 개인적으로. 이게 딱 이제 적을 추적하면서 슥슥, 아이씨, 코가 막혀가지고 감기 때가 코가 막혀가지고 킁킁 소리 못 내네 씨. 어쨌든 이런 식으로 킁킁거리면서 적 조이드를 조이드한테서 냄새가 날지가 의문이겠죠. 얘도 얘네들끼리도 나는 냄새가 있지 않겠습니까? 어쨌든 그런 식으로 할 수 있습니다. 또 달라진 것이 역시 이 부분이죠. 이빨이 색분할이 되었습니다. 예, 이빨이 색분할이 되었다는 점. 이게 아까도 목 내릴 수 있다고 설명을 드렸는데 이 목 안쪽에 조립할 때 보시면 뭔가 스토퍼 같은 부품을 넣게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여기 조형을 보시면은 뭔가 탁탁탁 걸릴 것 같이 이렇게 폼이 파져 있잖아요. 이 홈들을 따라 가지고 이렇게 단계가 맨 위에 여기서 이제 이게 기어 변속이 이렇게 끝까지 올리면은 기어 변속이 되고 끝까지 내리면 또 다시 이제 저속으로 기어 변속이 되는 그런 형태인데, 하나, 둘, 셋 하면은 이제 1, 2, 3, 4 4개 단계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맨 끝으로 가면은 그때마다 이제 기어를 변속할 수 있다는 점.
이게 참 괜찮은 것 같아요. 옛날 코맨드울프 타카라 토미 시절에는 딱 이제 선택할 수 있는 게, 아예 타카라 토미란다. 토미 시절에는 선택할 수 있었던 게 이거 아니면은 이거였는데, 그마저도 이 모드일 때는요, 옛날에, 지금은 이렇게 딱 목이 딱 고정이 되잖아요. 옛날에는 목이 그냥 헐렁헐렁 해가지고 이렇게 툭 쳐졌거든요. 이거 목도 이제 탁 이런 식으로 포즈를 취하기 좋게 목도 딱 단단해졌다는 거. 이거 참 좋습니다. 꼬리 부분은 그래도 이렇게 이제 됐으면은 좀 여기다가 그냥 볼 조인트 넣어가지고 이거 잘 돌릴 수 있게 해주죠. 어차피 꼬리에 뭐 기동이 있는 것도 아닌데 그냥 볼 조인트 넣고 해주던가. 어차피 걔가 위아래로, 걔가 꼬리콥터를 어떻게 돌렸더라? 걔가 위아래로 흔들었던 것 같진 않고 이게 좌우로 흔들었던 것 같은데, 일단은 수동으로 즐겨볼 수 있는 기믹은 이 정도입니다. 자, 한번 전원 넣어볼까요? 좀 전원 스위치가 은근히 손이 잘 안 들어가겠는 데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를 전원 스위치를 넣으려고 해도 몰라요. 이것도 뭐라 못하겠네. 이제 제가 손가락에 살이 쪄가지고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여기 안쪽에 들어가 있어 버리니까 이게 전원 넣고 끄고가 너무 불편하더라고. 차라리 아예 빼고 전원 넣고 다시 대자를 포탑을 이렇게 끼는 게 차라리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저는 한번 넣어봤습니다. 결국은 이제 변속기가 딱 그 들어가는 시점이 이렇게 끝까지 올렸을 때하고 끝까지 내렸을 때라 이렇게 어중간하게 딱 고개를 가운데로 놔두고 있는, 여기는 양쪽 모두에서 둘 다 이제 고속 주행하고 보통 주행하고 저속 주행 두 쪽에서 다 이제 쓸 수 있는 머리 높이기 때문에 한번 이 정도 높이에서 저속하고 고속 둘 다 한번 돌려봤습니다. 그리고 체감상 해보니까 이거 보통 주행 쪽이 속도는 한 2배쯤 더 빠른 것 같긴 해요. 아마도 이제 안쪽에 있는 일반 미니 사구 모터를 끄집어내고 청력 모터, 골드 모터 막 그런 거 집어넣으면은 무지하게 빨라지긴 하겠죠. 그런데 별로 하고 싶지도 않다. 솔직히 별로 하고 싶지도 않다. <laughs> 참 옛날에 30년 전에 이제 그 옛날 코맨드울프 하면 생각나는 게 이제 옛날 토미제 코맨드울프가 이제 변속 기어가 한 여기쯤에 뭔 톱니바퀴 하나를 달아가지고 그거 가지고 변속이 돌았었단 말이에요. 그때 이제 얘가 이게 큰 링 안에 조금만 톱니바퀴 이렇게 있는 형태여가지고 이게 큰 링이 이렇게 빵빵땅땅 돌았단 말이에요. 이제 그 저속 주행 모드일 때는 그게 훅 돌면서 이게 되게 소리가 시끄러웠었는데, 그거 딱 없어지면서 딱 이제 미니 사구부터 조용한 거 소리가 나니, 조용한 것만 돌아가니까, 야, 딱 이제 진짜 뭔가 추적하는 느낌이 들자요. 예전 거는 그냥 그 커다란 거, 커다란 따기보다 그 톱니바퀴 하나가 홀롤롤롤롤 하면서 돌면서 이제 계속 탁탁탁 소리를 내니까, 이게 설계인가 아니면은 뭔가 <laughs> 아, 이게 뭘 표현하고 싶은 건지 참 의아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예, 오늘은 커맨드 울프 한번 살펴봤습니다. 일단은 제가 이 녀석 실물을 작년 도쿄 토이쇼였나? 도쿄 토이쇼였었나 아니면은 그 모형 합의쇼였었나 어딘가에 둘 중 하나에서 이제 처음 만져봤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그때 참 진짜 잘 만들어졌다, 예약하길 잘했다 나 하면서 제가 좋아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때 타카라토미 티스파크 부스에 이제 체험 코너에 놔져 있는 것이 이제 제가 처음 만져봤던 샘플이었는데, 정말 잘 나온 물건 같았어요. 뭐 이미 여러 아이들이 와가지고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라고 놔둔 물건이어가지고 뭐 이미 많은 아이들이 와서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해가지고 막 부품 몇 개가 부러져 있고 뭐 그랬지만은 뭐 그런 상태에서도 아, 이게 원래는 이렇게 만들어져 있었을 거다 이제 추측하면서 야, 이게 진짜 잘 만들어졌다 그런 느낌이 들었는데, 아, 막상 또 이제 받아보니까 아, 역시나 되게 잘 만들어졌어요. 예, 잘 나왔습니다. 원본인 커맨드 울프 자체도 상당히 잘 만들어진 물건이었었고, 그 녀석이 리메이크가 되면서 이렇게 커맨드 울프가 나와줬으니까 지금 리얼라이즈 모델로도 커맨드 울프가 이제 커맨드 울프 나오고 어바인기 나오고 또 이제 애니메이션 11화인가 나왔던, 아유 고향 계신 오마니를 보고 싶소 하면서 나왔던 그 제국군 병사가 탈출해서 쓰던 강화형 커맨드 울프 나오고 하는데, 아, 강화형 커맨드 울프도 좀 이쪽에 또 수입을 해가지고 또 할 수 있게 해주고, 어바인도 금방 나오겠죠? 어바인도 금방 나오겠고, 슬래시로에 나오는 바라트였나? 브라트였나? 아이씨, 갑자기 걔 이름이 기억 안 나요. 어쨌든 그 커맨드 울프하고 또 이제 퓨저스에서 이제 레오 스트라이커랑 합체하는 커맨드 울프하고 막 그런 것들도 다 한 번씩 재현을 이제 아니 발매를 좀 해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네요. 예, 오늘 이렇게 커맨드 울프 간단하게 살펴봤고요. 예, 사망의 달인 다음 이 시간, 예, 새로운 장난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